1883년 조선 최초의 보스턴 유학생, 5개 국어를 섭렵한 언어천재 이야기. 한국어, 영어, 일본어, 프랑스어, 중국어. 1879년 봄 한성, 19의 한 남자가 과거 시험장에 들어서자 시험관들이 놀랐습니다. 한문 답안을 번개처럼 써내려갔기 때문이죠. 이 젊은이는 범상치 않다. 그의 명성은 그날부터 시작됐습니다. 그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뒤쪽에서 공개됩니다. 중국어는 과거 준비하면서부터 이미 할 줄 알았고 21살 때 일본 게이오대로 유학가서 먼저 일본어를 마스터합니다. 그리고 몇 년 뒤 그는 김옥균의 눈에 띄어 조선 최초의 근대 유학생으로 해외로 보내집니다. 보스턴의 첫날 그는 교수 앞에서 조선식 큰절을 올렸습니다. 순간 강의실이 얼어붙었죠. 저 학생 뭐 하는 거지? 하지만 교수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Respect. I'll remember this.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뒤였습니다. 도착 몇 달 만에 영어를 자유롭게 읽고 프랑스어 문장까지 흡수하자 선교사들이 감탄했죠. 길준, 너는 언어를 마시는 사람이야. 유길준은 이어 프랑스로 건너갔습니다. 파리 거리에서 짧은 프랑스어로 길을 물었다가 현지인이 폭풍처럼 말을 쏟아내자 그날 이후 그는 프랑스어 공부에 불이 붙었죠. 결국 프랑스어에도 능통하게 됩니다. 그는 세계의 언어를 익혀 조선이 근대로 나아가는 사상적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언어 능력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조선을 세계와 연결한 다리였죠. 그의 이름은 바로 유길준입니다. 이런 숨은 역사 이야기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